얼마 전에도 이제 그 이분이 이제 상담을 하러 왔는데, 아, 이분도 이제 자기가 나름대로 의식주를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나름대로 노력을 하는데, 아, 이분은 그 말 그대로 그 책을 많이 보는 분이에요. 그래서 책을 많이 보면 볼수록, 아, 자기가 의식주가 안정이 되겠다라고 해서, 어, 이제 다른 사람들 말 들어보면은, 어, 책을 많이 읽음으로써 자기 인생에 도움이 되고, 어, 특히, 어, 부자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부자에 관련된 책들을 많이 읽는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아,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아, 그 지식, 책에 갇혀서 책을 많이 읽는다 그러면 그 지식에 갇혀서 더, 어, 재물이 그 흩어지는 형국으로 가고 세월이 흐를수록 재물은 더 흩어진다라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기본적으로 의식주를 안정을 한다라고 하면 지식에 갇히지 말고 명철한 단계로 가야지 된다라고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그 책을 많이 봐요. 근데 이분은 어려서부터 책을 굉장히 좋아했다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책 읽는 것이 말 그대로 이 사람은 아, 취미예요. 그러면 책 읽는 거와 의식주 안정이 되는 거는 상극이에요. 서로 별개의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책을 많이 읽는다고 해서 의식주가 안정이 되느냐, 책을 많이 읽을수록 의식주는 거리가 멀고, 어, 굉장히, 아, 힘든 삶을 산다, 이렇게 봐야지 돼요. 그래서 이분도 나름대로 책을 많이 읽으면 뭔가 보일 것 같고 뭔가 해결이 될 것 같아서 책을 많이 읽었고, 나름대로 자기가 취미 활동이, 아, 책을 읽는 거기 때문에 그 취미 활동에 의해서, 어, 이 일거양득의 의미로서 책을 많이 읽었는데, 책을 읽을수록 자기가, 아, 생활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더 어려워진다. 그래서 생활이 어려움을 또 잊기 위해서 또 책을 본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지식을 쌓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의미만 가지고 있는 것이지, 그 지식을 쌓는다라는 거는 결국은 지혜로 넘어가기 위한 그 에너지를 쓰기 위해서 책을 읽는 것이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책을 읽는다라고 하게 되면 그 책을 읽을수록 그 사람은, 어, 지식에 갇혀서, 어, 말 그대로, 어, 발목이 잡히는 형국이 돼서, 어, 성장하는 쪽으로 가지를 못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 자꾸 책을 많이 읽지 말라고 얘기하는 것이, 책을 읽는 것보다 명철한 단계로 가는 것이, 세상의 흐름을 파악하는 것이 더 중요하신지 지식을 쌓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 왜? 지식은 이미 과거에, 아, 그 이뤄놨던 어떤 결과물이기 때문에 이 시대가 요구하는 것은 그 지식에서는, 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 그 사람은 지식을 쌓다라고 하는 거는 지능지수는 높아질 수는 있어요. 지능지수가 높아진다고 해서 어, 이 사람이 의식주가 안정이 되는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지능지수가 높다라는 거는 결국 아이큐 지수가 높아지는 형국이에요. 책을 많이 보면 아이큐 지수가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아이큐 지수는 명철한 단계에서는 아무 필요가 없어요. 명철한 단계는 에스큐의 그 지배를 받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아이큐가 높아지는 그러한 형국, 책을 많이 보는 형국은 그 에너지를 가지고 어, 이큐로 넘어가기 위해서 하는 거죠. 이큐는 감성지수잖아요. 그러면 이큐로 넘어가는 거는 왜 이큐로 넘어가야지 되냐, 왜 그 지혜 쪽으로 가야지 되냐면 가치를 추구해요. 삶의 가치를 추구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감성지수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그러면 왜 감성지수가 이렇게 이큐가 높은데도 의식주가 안정이 안 되는가? 아, 자기가 가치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는데도 왜 아, 의식주는 안정이 안 되는가? 그거는 아, 이큐와 에스큐, 감성지수와 영적지수는 아, 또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감성지수가 높다라고 하게 되면, 지혜가 발달이 됐다고 하면 가치는 추구하지만 그 가치를 추구한다고 해서 의식주 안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의식주 안정이 되는 거는 영성지수, 즉 에스큐가 높아야지 돼요. 그러면 에스큐는 가치를 창조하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치를 창조하는 사람이 의식주가 안정이 되는 거고, 감성지수가 높다라고 하는 거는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미 누군가 가치를 만들어 놓은 거에 따라가는 사람 형국밖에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내가 책을 많이 읽는다라고 하는 거는 이큐에 그 못 미치는 거기 때문에 아, 생활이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큐가 발달이 됐다. 자기는 아, 가치를 추구하면서 그 가치에 의해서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게 돼도 힘들다라는 거죠. 가치를 창조하는 거, 가치를 창조하는 거는 이 시대가 지금 요구하는 것이 뭐고 이 시대는 지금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가. 지금 이제 예를 들어 코로나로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러면 코로나로 힘들면 그 코로나 전 단계의 사람들의 생활 패턴에서 코로나가 지금 온 상태에서 생활 패턴이 많이 바뀌었다라는 거죠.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하수들은 과거에 했던 거를 그냥 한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시대가 됐고, 어, 말 그대로 언택트의 시대가 됐다라는 거죠. 그러면 생, 그 흐름에서 그 가치를 지속적으로 창조하는 것이 더 중요한데, 그거를 모르고 자기는 과거에 했던 거를 그대로 따라하게 되면 더더욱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언택트 시대에서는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돈의 가치가 하락이 돼요. 지금 상태에는. 그리고 지금 이제 얼마 전에는 이제 금리가, 어, 돈의 흐름의 파악 그 성향은 금리에 따라 흘러가는데, 그 금리가, 어, 제로 금리가 이제 그 이천이십이 년까지 한다는 거를 제로 금리가 이천이십삼 년까지 제로 금리를 하겠다고, 아, 이제 미국에서 밝혔어요. 그러면 앞으로 삼 년 동안 제로 금리의 시대다. 그러면 삼 년 동안 제로 금리의 시대면, 어, 그 돈의 흐름이 어떤 방향성에 의해서 흘러갈 것인가를 파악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은, 어, 에스큐 영성지능이 높아진 사람이죠. 그런 사람은 당연히 의식주가 안정이 되면서 부자가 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시대에는 돈의 가치가 굉장히 하락이 돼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내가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하고 열심히 사업을 한다고 해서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아, 투자를 해야지 되고 개발을 해야지 돼요. 그래서 어, 투자라는 거는 동산이라는 것이 있고 또 부동산이라는 것이 있죠. 그러면 동산에서는 내가 금에도 투자하고 달러도 투자하고 주식에도 투자하고 채권에도 투자하고 이렇게 형국이 되는 거죠. 그리고 부동산에 투자한다 그러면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에 투자를 많이 하고, 어떤 사람은 땅에 투자를 하고, 땅에 투자를 해서 개발을 해갖고 부가가치를 더 창출하는 거죠. 창출한다, 창조한다, 이런 것들이 바로 에스큐의 영역이라는 거죠. 영성지능의 영역이에요. 그 감각이 돈의 흐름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으니까 내가 재물을 얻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현재 뭐를 해야지 되는가. 그러면 내가 직장 생활을 해서 열심히 월급을 받아가지고 그 월급에 의해서 내가 생활을 한다. 그러면 그 사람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힘든 삶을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그 월급의 반을 저축을 한다. 그래도 힘들게 살아요. 지금은 돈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저축을 하면 더 떨어지겠죠. 그러면 월급의 반을 내가 아, 주식에 투자한다. 근데 나는 주식에 대해서 잘 모른다라고 하게 되면 아, 공부를 하셔야죠. 내가 부동산에 투자를 한다 그러면 공부를 해야지 돼. 근데 부동산에도 공부 안 하고 주식에도 공부 안 하고 사람들 말만 들으면 어느 주식이 좋으면 좋더라 그래서 그 주식을 산다. 그러면 그, 그 사람도 공부가 안 돼 있는 사람이 그런 말은 할 수 있어요. 공부가 안 돼 있는 사람들이 이게 보면 유튜브를 보면은 뭐 어느 주식이 간다 안 간다 뭐, 어, 뭐 한다 저쩐다 다 하는 거, 그 공부가 안 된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죠.
공부가 된 사람은 그런 걸 하질 않고 자기가 창조적인 거를 개발을 해서 나름대로 수익을 발생을 시키겠죠. 그리고 예를 들어 주식으로 내가 성공을 했다 그러면 굳이 유튜브에 나와서 어, 이야기하지 않고, 내가 부동산에 성공을 했다 그러면 굳이 유튜브를 개설을 해서 어, 부동산에 대해서 떠들지를 않아요. 그 사람들이 주식에 대해서 조금 알고 부동산에 조금 아는데 자기는 돈은 못 벌었지만 자기가 아는 상식 내에서 이야기할 뿐인데 하수들은 그거를 보고 따라서 투자를 한다 그러면 같이 망하는 거예요, 그것이. 그렇기 때문에 절대 내가 투자를 한다 그러면 유튜브를 보고 절대 투자하는 사람은 성공할 수가 없어요. 자기 나름대로 자기 방식의 공부를 해야지 된다는 거죠. 그 공부는 뭐냐? 흐름을 타고 가야지 돼요. 흐름. 그 흐름을 파악을 하지 못하면 어려워요. 그런데 유튜브에서 흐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유튜버들은 하나도 없어요. 주식을 얘기하면 그 흐름을 이야기하는 사람은 없고, 그 다음에 부동산에 대해서도 흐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은 없어요. 흐름을 타고 가야지 되는데 자기 자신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자기 자신이 주식에 대해서 잘 알면 자기가 투자해서 돈을 벌지 뭐하러 유튜브를 하겠어요. 자기 자신이 부동산에 대해서 잘 안다 그러면 자기가 부동산에 투자를 해갖고 돈을 벌면 되지 왜 어, 굳이 유튜브에서 얘기를 하겠냐 이거죠. 그거는 자기는 이론적으로는 조금 아는데 실제적으로 자기는 투자하기는 어렵다. 그런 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분들이 저한테 상담을 하러 오는데 그런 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 부동산 그러면은 진짜 말 그대로 우리나라 명문대의 그 교수, 그러면 부동산에 대한 그 교수가 남들한테 이야기는 잘 하지만 자기 물건에 대해서는 잘 할 수가 없으니까 저한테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것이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주식도 자기는 어떤 업종이 올릴 것 같고 떨어질 것 같고 감각은 조금 있는데 그러면 자기 돈으로 투자는 못해. 겁을 내가지고 내가 투자를 했다 그러면 주식이 떨어질까 봐 투자를 못해요. 결국 그 양반도 대학 교수라는 분이 저한테 와서 상담을 해요. 이 주식을 사도 되는지 말아야지 되는지, 이 주식을 언제까지 가지고 있어야지 되는지, 그런 분들이 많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흐름을 이야기한다. 그러면 흐름이, 흐름을 이야기할 정도라면 유튜브에서 굳이 어떤 주식이 좋다, 어떤 부동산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죠. 자기가 직접 투자를 한다라는 거죠. 저도 어 제가 직접 투자를 하지 뭐 이렇다 저렇다 막 그렇게 왈가왈부 하지 않아요. 대부분 사람들이 그것은 왜 그러면은 자기 자신이 투자를 못하는가? 아이큐의 지능은 높은데 지식에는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에스큐의 영역이 그 오르고 내리고는 에스큐의 영역이기 때문에 에스큐는 발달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자기 물건에 대해서는 자기가 직접 투자하기가 어렵다, 투자를 못한다, 겁을 낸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 에스큐의 영역이 넓어야만이 아, 부동산이 오르는지 내리는지를 알게 되고, 왜 부동산이 오르고 왜 부동산이 떨어지는지를 알게 되고, 이 주식이 왜 오르고 왜 떨어지는지를 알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에스큐의 영역이 발달이 돼야지 돼요. 그래서 가치를 창조하는 그러한 아, 영역에서 내가 아, 가려고 노력을 해야지 돼요. 그래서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반드시 문제가 발생이 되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거는 에스큐의 영역이지 아이큐의 영역도 아니고 이큐의 영역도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어, 아이큐 그 지능지수의 영역도 아니고 감성지수의 영역도 아니고, 결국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은 어, 영성지수가 높은 에스큐의 영역이라는 것 또한 여러분들이 명심을 해야지 돼요. 그래서 하수들은 어디에서 헤매고 있는가? 지식의 영역에서 헤매고 있고 아이큐 영역에서 헤매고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자기 인생이 고달프고 굉장히 힘들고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빨리 이큐의 세계로 넘어오셔야지 되고, 또 이큐의 영역에 넘어오신 분은 빨리 에스큐의 영역으로 넘어가야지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내가 원하는 삶, 내가 원하는 것을 얻고 어, 편안한 그 생활, 그거를 할 수 있다라는 거, 그거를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지 돼요.